여러분들 한번 솔직히 말씀드려 볼게요. 지금 계좌를 보기가 지겨우신 분들이 계실 거고, 아니 지겹다기보다는 이제는 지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지금 뉴스를 보시면 온통 호재잖아요. 금리를 인하할 거다, ETF가 계속 출시될 거다, 내년부터는 판이 싹 바뀔 거다, 다양한 말들이 많은데 정작 내 계좌는 어떻습니까? 마치 늪에 빠진 것처럼 꿈쩍도 안 하거나 오히려 질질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밤잠을 설치며 이런 고민을 하실 겁니다. 아, 진짜 XRP 올라갈 것 같은데 내가 틀렸나? 유튜버들이 100달러 간다고 해서 믿고 기다렸는데 나는 그냥 세력 설거지에 당한 호구가 된 건 아닐까? 저도 충분히 공감을 합니다. 저 역시 이 시장에 7년 넘게 있으면서 여러분들이 느끼는 그 박탈감, 공포, 그리고 자기 의심 수없이 겪어봤으니까요. 하지만 여러분들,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작정하고 준비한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느끼는 그 지루함과 포기하고 싶은 마음, 이게 자연스러운 감정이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서 정교하게 설계된 감정이라면 여러분들 믿으시겠습니까? 지금 시장은 단순히 가격이 오르고 내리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지쳐서 나가 떨어지려고 하는 바로 이 순간, 전문가들은 2013년 이후 12년 만에 가장 강력한 상승 패턴이 부활했다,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XRP의 목표가는 무려 17달러인데 지금 가격의 7배가 넘습니다. 오늘 방송은 그저 존버하라는 둥 무책임한 희망 회로를 돌리려는 게 아닙니다. 유명 분석가 콥이 발견한 소름 돋는 오리진 사이클과 트럼프 대통령이 결국 돈을 풀어서 XRP를 띄울 수밖에 없는 거시경제의 필연적인 이유를 팩트를 기반으로 낱낱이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끝까지 보신다면 지금 조정장이 두려움이 아니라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마지막 기회로 보일 겁니다. 놓치면 평생 후회할 수 있는 오늘의 중요한 방송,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하게 부탁드리면서 인트로 보고 바로 출발할게요. 채널 고정! 여러분들, 먼저 최근에 시장을 발칵 뒤집어 놓은 분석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아마 많이 못 보셨을 수도 있는데, 왜냐면 가격이 지루하니까 이럴 때는 또 뉴스도 잘 안 보게 되거든요. 하지만 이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유명한 암호화폐 분석가 콥이 이번에 제시한 오리진 사이클 이론입니다. 핵심은 간단한데요. 역사는 반복된다. 콥의 분석에 따르면 XRP는 지금 두 번째 5파 상승 구조의 마지막 클라이막스, 바로 직전에 와 있습니다. 그럼 과거를 한번 복귀해 볼까요?
첫 번째 사이클이었던 2013년도 XRP는 1파 상승 이후에 길고 지루한 조정 기간을 거쳤습니다. 여러분들 그때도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사람들이 다 욕하고 떠났어요. 하지만 결국에 이 파동을 완성하면서 2017년도에 0.006달러에서 3달러대까지 수백 배가 폭등을 했습니다. 중요한 건요, 또 지금입니다. 두 번째 사이클은 2018년 고점 3.3달러를 시작으로 무려 7년이 넘게 이어져 왔습니다. 그리고 2025년도 7월달 XRP가 3.66달러를 찍으면서 전고점을 살짝 돌파를 했었죠. 이게 바로 상승의 신호탄이었습니다. 지금 11월 달의 하락과 횡보는 상승이 끝난 게 아니라 마지막 다섯 번째 파동을 쏘아 올리기 위한 마지막 개미털기 겸 눌림목이라는 겁니다. 암호화폐 분석가 콥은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지금 차트의 흐름은 2013년도 대규모 폭등 직전과 소름 돋을 정도로 똑같다. 이번에 5파동이 완성이 되면 XRP의 평균 목표가는 17.5달러, 최대 25.5달러까지도 열려있다. 여러분들 최소 17.5달러면요, 한화로 약 25,000원입니다. 지금 가격 2달러대에서 700% 이상 올라야 되는데요. 솔직히 못 믿으시겠다고요. 이글의 크립토와 같은 다른 유명 분석가들도 똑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의 규모가 더 커지고 XRP가 과거 점유율의 20%만 회복을 해도 이 가격은 충분히 수학적으로 증명이 된다. 여러분들 차트는요, 이미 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세력들이 왜 이렇게 지루하게 구는지 아시겠어요? 앞으로의 거대한 폭등을 앞두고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한 마지막 흔들기, 이걸 베어 트랩이라고 하는데요. 그래, 일단 차트상으로 17달러까지 갈 수 있다 쳐. 근데 돈이 어디서 들어오는데? 맞습니다. 차트만 좋다고 가는 게 또 아니죠. 여기에 맞는 유동성이 터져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있잖아요. 지금 미국 정부가 강제로 돈을 풀 수밖에 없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왔습니다. 지금 미국의 국가 부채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37조 달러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가 1년 동안 벌어들이는 세금으로 나라 살림은커녕 이자 갚는 데만 국방비보다 더 많은 돈을 쓰고 있는 건데 이게 정상적인 나라입니까? 아니겠죠. 미국은요, 파산 직전입니다. 지금 같은 고금리를 계속 유지한다? 미국 정부는요, 이자를 못 갚아서 파산합니다. 그럼 미국 연준이 할 수 있는 선택은 딱 하나뿐인데 그게 바로 금리 인하 그리고 양적 완화예요. 달러를 말도 안 되게 찍어내서 빚의 가치를 희석시키는 겁니다. 이건 선택이 아니라요, 필연이에요. 트럼프는 미국을 살리기 위해서라도 금리를 내리고 돈을 풀어야 합니다. 그럼 이렇게 풀려난 엄청난 양의 달러는 어디로 갈까요? 은행이요? 이자가 싼데 은행을 왜 갑니까?
결국 가장 덜 올랐지만 가장 확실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자산으로 쏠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암호화폐 중에서도 실사용의 가치가 증명되고 안정적인 ETF가 출시가 되었으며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XRP입니다. 세력들은 이 거시경제의 스케줄을 다 알고 있습니다. 곧 댐이 무너지고 물이 쏟아져 들어올 텐데 세력들이 굳이 비싸게 살 필요는 없죠. 물이 들어오기 직전까지 개미들을 털어서 바닥 구간을 다지는 겁니다. 미국의 부채 위기가 심각해질수록 역설적으로 XRP holder들에게는 인생 역전의 17달러의 시나리오가 현실적으로 다가오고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리플 내부에서 감지된 소름 돋는 신호 하나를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리플의 자체 스테이블 코인인 RLUSD의 이야기입니다. 최근에 리플사가 조용히 기습적으로 RLUSD를 1000만 개를 추가 발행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에이, 겨우 1000만 달러? 코인 시장 하루 거래량이 얼만데 그게 무슨 영향력이 있냐? 그냥 테스트하는 거 아니냐? 여러분들, 그게 바로 함정입니다. 금액을 보지 마시고요. 타이밍과 의도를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거대한 댐의 수문을 열기 전에 엔지니어들은 뭐부터 합니까? 물을 콸콸 쏟아내기 전에 파이프가 터지지는 않는지, 압력은 적당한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테스트 물량을 먼저 흘려보냅니다. 조용히 발행된 1000만 RLUSD가 바로 그 마중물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RLUSD는 XRP 레저 위에서 돌아갑니다. 보수적인 기관 투자자들은 변동성이 큰 XRP를 직접 보유하는 리스크를 싫어할 수도 있죠. 대신 가치가 1달러로 고정된 RLUSD로 자금을 보내고 그 전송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수료와 브릿지 통화로 XRP를 사용하게 됩니다. 즉 RLUSD가 1000만 개가 발행이 됐다는 건 기관들이 사용할 송금 파이프라인의 공사가 끝났다는 신호입니다. 이 테스트가 끝나고 시장에 본격적으로 RLUSD가 풀리기 시작하면 그 뒤에는 1억 개, 10억 개, 100억 개의 기관 자금이 쓰나미처럼 밀려 들어올 겁니다. 그리고 그 거대한 자금이 움직일 때마다 XRP는 지속적으로 소각되고 XRP 레저의 거래량은 폭발하게 됩니다. 세력들은요, 이걸 알고 있어요. 파이프 공사가 끝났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11월 말 이 중요한 시점에 총알을 장전해 둔 겁니다. 2026년 새해부터 더 바쁘게 가동될 ODL 시스템, 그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 지금 늘어나고 있는 RLUSD입니다. 지금 ETF의 출시부터 RLUSD의 움직임을 봤을 때 리플, XRP가 끝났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제는 이 차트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펀더멘탈이 좋은 건 알겠는데 차트는 엉망이 아니냐 이러신 분들께서는요, 지금 당장 월봉 기준으로 켜서 전체적인 숲을 보셔야 합니다. XRP의 차트에는 지금 전설적인 패턴 하나가 완성 직전에 와 있습니다. 바로 2018년도 고점부터 2025년 오늘까지 이어져 온 장장 7년에 가까운 초대형 대칭 삼각 수렴 패턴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고점은 계속 낮아지고 저점은 계속 높아지면서 캔들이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이제 거의 남아있지를 않습니다. 마치 이거는요, 용수철을 7년 동안 꾹꾹 눌러 담은 것과 같습니다. 이런 기술적인 분석에는 변동성 축소라는 이론이 있는데, 변동성이 극도로 줄어들게 되면 그 다음에는 반드시 그만큼의, 아니 그 이상의요, 변동성 폭발이 일어난다는 법칙입니다. 지금 볼린저 밴드의 폭을 한번 보세요. 역사상 가장 좁습니다. 이게 지금 지루하다고 욕할 때가 아니에요. 해 뜨기 전이 가장 어두운 법입니다. 한마디로 지금 7년이 넘게 에너지가 응축될 대로 응축이 된 거예요. 이 수렴의 끝자락인 2025년도 말, 이 부분에서 상방으로 방향을 트는 순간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계단식 상승이요, 차트상 그런 게 없어요. 지금 위로는요, 매물대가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현재 전문가들은 위쪽으로 강하게 수직 상승을 예측하고 있어요. 2017년도 때 200원 하던 게 단 몇 주 만에 4,000원을 넘게 갔던 그 갓 캔들, 그 패턴을 재현하기 위한 기술적인 세팅이 거의 완벽하게 끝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차트는요, 거짓말을 하질 않습니다. 지금은 터지기 일보 직전에 마치 스프링이 눌려져 있는 상태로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모든 퍼즐을 맞출 수 있는 하나의 큰 그림을 말씀을 드리면요, 단순한 음모론이 아닙니다. 제가 합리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 전 세계 중앙은행들과 IMF를 비롯한 권력기관들, 그리고 연준에서의 보고서마다 리플, XRP를 계속해서 언급을 할까요? 왜 미국 정부는 리플을 그렇게 괴롭혀 오면서도 죽이지는 않았을까요? 여러분들, ISO 20022라고 알고 계시죠? 지금 전 세계 금융의 messaging 표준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그 새로운 표준의 핵심에 있는 게 바로 XRP입니다. 미국은 달러 패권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에서 스위프트를 대체할 새로운 디지털 금융망을 장악을 해야 합니다. 비트코인은 너무 느리고 이더리움은 너무 비쌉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호환성이 떨어지고요. 속도, 비용, 확장성, 인프라, 브릿지 통화의 역할, 그리고 규제 준수 능력까지 갖춘 이 대안이 XRP 말고 또 있습니까? 경쟁자 자체가 없다는 거죠. 여러분들, 시장에는요, The Switch라는 이론이 있습니다. RLUSD의 모든 테스트가 끝나고 규제가 정비되고 금리 인하로 돈이 풀리는 그날, 마치 방에 불을 켜듯이 스위치를 딸깍하고 올리면 전 세계에 있는 금융망 스위프트라는 구형 시스템에서 XRP 기반의 시스템으로 순차적으로 전환된다는 시나리오입니다. 여러분들, 세력들은요, 이 엄청난 부의 이동을 개미들과 나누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소송으로 시간을 끌고 가격을 누르고 언론 플레이로 공포를 조장하고 지금처럼 차트를 공포스럽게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지쳐서 떨어져 나가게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헐값에 XRP를 던져야 그 물량들을 챙겨서 그들은 반드시 XRP의 스위치를 켤 겁니다. 1000만 RLUSD의 조용한 추가 발행, 차트의 수렴은 끝자락에 와 있고 미국이 준비하고 있는 금리 인하. 여러분들, 이 모든 게 우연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죠. 지금 이 순간은요, 스위치를 켜기 직전에 폭풍 전야입니다. 여러분들 제발요, 흔들리지 마세요. 제가 지금 무슨 음모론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현실에서 실사용을 넓혀가고 있고 금융 인프라를 개척하고 있는 XRP는 미래의 성공 티켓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한번 이 XRP를 열심히 공부를 해보세요. 그리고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내용이 여러분들의 멘탈을 지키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주 중요한 소식을 말씀드리면요. 제가 직접 집필한 이 책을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릴 거예요. 지금부터는요, 끝까지 꼭 집중해 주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사실 전체 그림의 일부에 불과합니다. 저는 지난 7년간 트레이딩의 현장에서 직접 피와 땀을 흘리면서 시장을 분석해 왔습니다. 제가 그 과정에서 중요하게 깨달은 게 있는데요. 이 시장에서는 개인 투자자들이 모르는 거대한 흐름이 있구나. 그리고 다년간 쌓아온 해외의 인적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미국의 기관들의 자료를 차곡차곡 모을 수가 있었습니다. 일반인들은 절대 열람할 수 없는 금융 엘리트들의 실제 자료들을 하나하나 모아서 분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반년간 준비해온 이 모든 정보들을 보시는 것처럼 하나의 책으로 제가 열심히 정리를 했습니다. 제목은요, 리플 XRP 금융 엘리트의 화폐 혁명입니다. 솔직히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시장이 정말 어려우시죠? 차트를 보면 더 내려갈 것 같기도 하고 뉴스에서 호재는 나오는데 가격은 안 올라가고, 특히 가정을 책임지시는 가장분들, 정말 여러분들이 열심히 벌은 돈 앞으로 자녀들한테 물려줄 소중한 유산인데 이게 생각한 것처럼 가격이 안 올라가면 계좌를 볼 때마다 정말 막막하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꼭 명심을 하셔야 돼요. 지금같이 혼란스러운 장세에서도 돈을 버는 사람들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들과 우리의 차이는 단 하나입니다.
바로 정보인데요. 지금같이 어려운 장에서는 아는 것이 곧 수익이고 모르는 것이 곧 손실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공부를 하셔야지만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이 책에는 금융 엘리트들만 알고 있는 비밀 자료와 앞으로는 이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한 시나리오가 모두 정리되어져 있습니다. 평생 열심히 만들어 오신 자산을 지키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이 화폐혁명에 관련된 책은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읽어보셔야 합니다. 제가 그냥 툭 터놓고 말씀을 드리면요. 저희 크립토 공작소 채널은 오픈한 지 이제 겨우 3달 정도가 됐습니다. 그래서 제 채널을 한번 잘 키워보기 위해서 제가 결단을 좀 내렸는데요. 원래는 정식적으로 출간해서 판매할 예정이었던 이 책을 지금 이 채널을 보고 계신 모든 시청자분들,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먼저 공유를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집중을 좀 해주세요. 이 책에는요, BIS, IMF, 그리고 헤지펀드, 자산운용사들의 일반인들은 열람할 수 없는 자료들을 토대로 오랜 기간에 걸쳐서 제가 정말 열심히 집필을 했습니다. 제가 투자는 오래 해왔지만 아무래도 책이라는 거는 처음 써보기 때문에 내용을 보강하고 수정하고 이러다 보니까 좀 오래 걸린 것도 있는데요. 단 특정 조건을 만족해 주신 분들께만 제가 개인적으로 이 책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7년이 넘는 이 트레이딩의 경험을 가지고 있고 암호화폐를 연구해온 투자 전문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것만 꾹 눌러주세요. 그것만으로도요 충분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께서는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을 아래쪽으로 조금만 내려보시면요, 이렇게 댓글을 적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 댓글창에 구독자 도서, 제가 알아볼 수 있게 딱 5글자만 적어주시고 리플, XRP에 대한 생각이나 초보자분들이라면 앞으로의 각오, 그리고 저한테 하고 싶은 말을 남겨주시면 리플 XRP, 이 금융 엘리트의 화폐혁명 책을 순차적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댓글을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께 제가 순차적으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를 드릴 거고요. 지금 감사하게도 1000명이 넘는 분들이 신청을 해주셔서 제가 공유드리기까지 시간이 좀 걸릴 수는 있는데 지금 분명하게 다 전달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저희 크립토 공작소 채널이 앞으로도 수만 명의 채널로 성장을 해서 여러분들께 더욱 양질의 컨텐츠로 보답드리기 위해 원래는 이 출판사와 협의해서 약 2만원대에 판매하기로 했던 책을 제 유튜브 채널을 한번 잘 키워보기 위해서 무료로 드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많은 분들의 참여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제가 남들 다 쉬고 있는 이 주말에도 나와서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유동성 장세가 시작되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이 기회를 꼭 잡으시길 제가 진심으로 기도를 드리겠고요. 지금 뭐 도지코인, XRP, 온도파이낸스 저평가되어져 있는 좋은 종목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전에 바닥 부근에서 분할로 계속 모아 가셔야 됩니다. 이제는 유동성 사이클이 오기 전까지 시간이 많이 남지를 않았습니다.
그리고 alt 시즌이라는 게 쫓아오지 못하게 바로 급작스럽게 올라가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고 제가 입이 아프게 말씀드리고 있죠. 이번 alt 시즌 진심으로 성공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투자보다 건강이 훨씬 더 중요한 거 아시죠? 오늘 운동 계획이 없으시다면 간단한 산책이라도 꼭 챙겨주시기 바라고요. 가장 중요한 가족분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댓글로 신청해주신 분들은 저는 특별히 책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정보를 가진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 여러분들 내년에는요, 여러분들의 계좌는 정말 완전히 달라져 있을 겁니다. 댓글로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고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